아, 그래도 조심스럽게 나간다. 오빠 늦게 온 거 알고. 저기 지금 밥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지금? 아침 준비? 아이고, 오빠 깼어, 오빠 깼어.
됐네.
저 눈빛.
<laughs> 왜 이렇게 무섭지?
근데 가지나 잠도 겨우 잤는데 저 봉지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진짜 예민하게 들려요.
강아지는 조용했거든요, 지금. 네?
자기가 지금 부스럭거렸거든요.
강아지는 엄청 조용했어요.
맞아, 맞아.
아무 뭐.
아이고, 피곤한데.
아이고.
문 여는 소리 아니면 화장실 물 내리는 소리 정도도 그냥 사람 뒤척이는 정도도 이렇게 소음에 이제 약하다 보니까는 내가 뭘 잘못했나도 싶기도 하고, 왜냐면 작은 소음이 너무 크게 예민해져 버리니까 좀 많이 불편하고 너무 지쳐요. 힘들다.
아, 눈치를 보니까.
<laughs>
그럼.
아이고.
아이고야.
아니, 오빠로서 딱 저 화면 봤을 때 좀 안쓰럽긴 하죠. 저 장면만 딱.
네, 저렇게 불쌍하게 먹으니까 안쓰럽기도 한데 또 눈치 보면서 꿋꿋하게 끝까지 다 먹네요.
그렇죠. 그거. 아, 했는데 그러면 안 먹어요. 먹어야지. 그러니까 그거야, 지금.
아, 그래요?
너무 방바닥에서.
그 와중에 작은 공기에 현미밥 먹었어요.
아, 지금 현미밥이에요?
<laughs>
네.
눈은 좋아, 지금. 어?
내가 보니까 박서진은
눈 좋아.
아침인데 오빠 일났나?
엄마구나.
응.
아니, 아직 잔다. 조용히 말해라.
어, 밥 먹었나?
아니, 나 먹고 있는데.
다 들려.
오빠는?
오빠 잔다. 조용히 말해라.
오빠 밥 챙겨주라고 올려보냈더만은 너 오빠 밥도 안 챙겨주고 니 밥 먹나 혼자서.
아니, 오빠 지금 늦게 들어와가지고 잔단 말이야.
그래도 오빠 먹고 오빠 챙기라고 니 올려보냈는데 니 혼자 밥 먹으면 되나 안 되지.
나중에 오빠 일어나면 점심때쯤 그때 같이 먹을게.
꼭 챙겨줘라 오빠.
알겠다.
응.
아이고, 근데 효정 씨도 방에 갇혀서 그냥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집에 있는 거잖아. 밖에 잘 나가지도 못하고 어디가 어딘지도
아이고.
일단은 인천이 어디 어디가 뭔지 모르니까
모르니까.
모르니까.
지금.
그래.
예.
아유, 못 자지. 저렇게 한번 깨면 못 자. 다시 또 스케줄 가는 거예요?
또 가?
아이고야.
아우, 너무 바쁘네.
하루에 막 행사가 막 4개씩 있고 막 이러니까.
저 들어가지 말라니까요.
금지구역.
아, 여기에 컴퓨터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들어갔네.
아, 일자리를 알아보네.
어?
여보세요?
응.
뭐 하는데?
그럼 가게 갔다 이제 왔는데 오빠는
오빠 아직 안 들어왔는데.
어디 갔어? 오빠 밥 좀 챙겨주고 했나?
엄마는 자꾸 오빠 타는 나는 걱정 안 되나? <laughs>
오빠는 내 객지 혼자 있었잖아. 그럼 동생이 가신 게 좀 해줘야지.
아니 나도 밖에 나와 한 달 동안 지금 밖에 나와 있는 나 뭐 내 걱정 내가 어디 아픈지 밥은 잘 먹는지 걱정도 안 되나?
니는 혼자라도 잘 먹잖아.
내가 혼자 잘 먹는지 안 먹는지 엄마가 봤냐고.
그치, 이거 섭섭하지.
그래도 우리 호정이는 잘 챙겨 먹잖아. 그래도. 안 그래? 썩내지 마고요. 오빠 좀 잘 챙겨 미세요.
같은 백수에서 나온 거 맞나? 왜 자꾸 차별하는데?
차별하는 게 아니고 오빠는 이때까지 객지 있었잖아. 니는 엄마 품에 많이 있었잖아.
내가 언제 엄마 품에 많이 있었는데.
아, 있었다요. 그래도 니는 집에 쭉 있었잖아.
아니 그래도 엄마가 뭐 제대로 챙겨준 것도 없으면서 그렇게 따지면은.
엄마가 가르쳐 줄 테니까는. 자, 잡아봐.
그러니까 이렇게 뜨시는 거 아니에요?
자, 소금 조금요.
이제 6학년. 어린 딸에게 살림을 가르치는 엄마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암이라 하는 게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 병이잖아요. 그래서 호정이한테 살림 가르치는 것도 있고.
밥도 같이 먹어. 힘있게 팍팍 먹어야지. 낫지.
아이고야.
내는 집안일에는 잘하니까 오빠는 바깥에 일이나 잘해라.
알았다.
아픈 어머님 대신 집안 살림을 맡아서 했구나.
서진 씨는 저때 저렇게 돼서 배를 탄 거죠?
네, 그렇죠.
아빠 따라서 배를 타고 나간 거고 초등학교 6학년인 동생은 엄마한테 살림을 배운 거고.
그런
오랜만에 어린 동생 보니까 어때요?
저 때는 이쁘고 귀여웠네요.
이쁘고 귀여웠어요?
아, 저 때 귀여웠어요?
네네.
그런 대답은 빨리 해요, 왜?
<laughs>
서운하다 서운해.
에이, 또 그래 샀는가. 우리 호정이 오빠 잘 좀 챙기미세요. 미역국 끓여갖고.
아 모른다 끊어라. 그리고 입금 언제 시켜줄 건데?
에이, 엄마 니 돈 안 떼먹게 걱정하지 마라.
지금 3주 지난 것 같거든.
아따야, 그래 뭐 바뀐 게는 그러면 그래 주세요. 오빠 잘 챙기미세요.
아니 아 됐다. 다 끊어라. 뭔 더 이야기하겠네. 이야기해봤자 오빠 이야기밖에 없는데.
응, 오빠 좀 잘 챙기미. 엄마가 믿습니다. 우리 호정이.
몰라 끊어라.
기운이 없어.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부모님 보살핌 뭐 한 거는 비슷한데 엄마가 이제 오빠만
아하.
그렇지, 그렇지.
챙기니까 이제 효정 씨는 서운한 거잖아요. 예.
아니, 평소였으면 그냥 지나갈 일인데 며칠 계속 이렇게 혼자 있고 막 속상한 일이 이제 쌓인 거죠.
근데 서진 씨는 효정 씨의 지금 이런 상황을 이제 지금 처음 안 거잖아요.
네, 미안하기도 하고 짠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사실 저한테는 엄마가 효정이는 귀하고 소중한 딸이다. 오빠 네가 챙겨야지.
아.
그리고 엄마 아빠가 남자 형제만 있는 집안에 딸을 갖고 싶었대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효정이가 딸이 딱.
딱 태어난 거고.
아하.
그래서 양념딸 양념딸 하거든요.
아.
그래서 애지중지하면서 키워가지고 항상 동생이랑 어릴 때부터 싸우면 저만 혼났어요.
아. 응.
아.
아.
네?
여기 그 상인.
사장님하고 친해졌나 본데?
벌써 친해졌나?
성격이 좋아.
우리 효정 씨가 입맛도 없나 봐요. 저길 지금 그냥 지나왔어요.
그리고 저기가 튀김 골목이어가지고 10,000원에 먹고 싶은 튀김을 마음대로 고를 수 있는 거죠.
그치.
아, 그래요?
오.
효정 씨에게 파라다이스 같은 곳인데
네.
야.
그거를 지나칠 정도면 진짜 지금 안 좋은 거예요, 지금 기분이.
그러니까.
아유, 집에 왔어, 그냥 또.
대화할 수 있는 게 강아지밖에 없어.
아, 강아지도 지금 서진 씨 찾잖아.
아하.
맞네. 그러네.
똑똑하다, 강아지.
그러네. <laughs>
똑똑해.
오늘 니네 가수님 좋아하는 제육볶음이다잉. 내가 해줘야겠지. 누가 해줘야겠네. 안 그러면 또 엄마 전화 또 잔소리 할 텐데. 에휴, 내가 이러고 살다니.
아,
스케줄 끝나고 또 왔다.
왔나? 밥 먹었나? 어?
대답.
대답.
밥 먹었냐고.
그래.
오늘 왜 이렇게 일찍 왔는데? 어? 대답을 안 하네.
진짜 승질난다 진짜.
제가 좀 감이 좋잖아요.
네.
아, 좀 불안합니다. 둘 다 지금 예민한 상황이어서.
그리고 잠도 편히 침대에서도 못 잤잖아. 아.
저는 딱 루틴대로 하면 스케줄 갔다 오면 집안 불을 다 끄고 딱 들어왔을 때 자야 되는.
바로 그냥.
아, 저런 상황에.
근데 또 효정 씨 입장에선 하루 종일 말도 안 하고 혼자 외롭게 있다가 오빠 오니까 그때 이제 말이 이제 시작되는 거야. 말하고 싶어서.
그리고 효정 씨가 말도 좋아해요.
그러니까.
말하는 거 해요.
말하는 거 좋아해.
누군 안 힘든 줄 아나.
아, 쌓였다 쌓였어. 큰일 났어.
지 혼자 힘든 티 다 내고.
조용해라.
내가 여기 있는 이유가 뭔데 지금?
그럼 내려가라.
내려가면 집안에서 또 난리다 아이가. 그럼 내보고 어떻게 하라고. 내가 오갈 데가 어디 있는데 그럼 또.
아, 그러네. 맞네. 오빠는 내려가라 그러지. 엄마는 올라가라 그러지. 도대체 난 어디 가라는 거야?
나 니한테 챙겨달라 한 적 없거든.
엄마가 챙겨달라고 올라가란다 아이가. 그럼 또 내려가면 또 왜 왔냐고 또 뭐라 할까. 오빠 걱정뿐이다 아이가. 내 걱정 아무도 안 한다 아이가.
니는 늘 오빠한테 쓸데없는 소리 해갖고 오빠 내려오고 만드네. 오빠 커피 한 잔 타주고.
서진이는 좀 안 치우고 저 배불리 미해요.
호정아, 네가 해라. 왜 오빠를 시켜?
오빠 밥도 좀 잘 챙겨주고 해라. 아, 오빠 따뜻하게 챙겨줘라. 오빠 밥 좀 챙겨주고 했나?
엄마 자꾸 오빠 타는 나는 걱정 안 되나?
이 서름이 폭발한 거야.
계속 쌓이겠어요.
그래.
세상에 오빠만 힘든 줄 아나. 나도 오빠 뒷바라지 하기 힘들다.
네가 뭔 뒷바라지를 했는데?
뒷바라지 하는 거지.
뭐?
밥 차려주고 안 하나? 청소 안 해주나?
안 먹어도 된다고 그딴 뒷바라지는.
아이고.
그럼 또 나만 욕먹는다.
바라지도 않았던 뒷바라지라고.
나만 욕먹는다고 엄마한테.
그치.
그럼 오빠가 욕먹던가. 그러니까 지금까지 못 살아 아니가 오빠는. 이기적에 살지 마라.
아, 여기까지는 얘기하면 안 되는데.
지금까지 못 살아 아니가 오빠는. 이기적에 살지 마라.
아, 여기까지는 얘기하면 안 되는데.
야, 네가 계속 입장 바꿔 생각해봐라며. 내가 17살 때부터 아빠 따라 배 나가고, 그리고 나서 난장 나가서 엿 팔고, 학창시절도 제대로 못 보내고, 뭐 하나 제대로 해본 게 없는데 무슨 연애고 뭘 친구를 사귀고 뭘 해보는데.
아이고.
그런 말을 하면 안 되지.
사춘기도 제대로 겪지도 못하고 지나갔는데. 근데 이날 저 또 예민해지는 상태에서 저 말을 들으니까 살짝 울컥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럴 수 있죠.
누구보다 잘 알 거라고 생각했던 동생이 농담처럼 던져버리니까 예민해졌던 상태에서 들으니까 너무
그치. 그 못소를
맞아요.
서운했던 거죠.
그쵸, 그쵸.
네.
그럼 나는 뭐 놀았나 내가. 엄마 병원 데리고 다니고 뒷바라지 안 했나? 그럼 내가 놀았나? 그러니까 내가 고등학교 졸업도 못했다 아이가.
아이고.
가라고 지금이라도.
내가 이러고 싶어.
네가 안 갔다 이가. 네가 지금 네가 선택한 거다. 지금 가라고 지금이라도 해주겠다고.
지금 어떻게 가는데?
왜 못 가는데? TV 보면 더 나이 많으신 분들도 학교 졸업하고 다 하던데. 네가 의지가 없는 거지.
여동생이 중졸이죠. 동생이 검정고시를 봐서 고졸 학력을 좀 취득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하는 게 지금은 괜찮을지 몰라도 좀 딱지가 될 수 있잖아요. 안 좋은 상처가 될 수 있고 그 상처 받을까 봐.
맞아요.
고등학교 2학년까지 다니고 자퇴를 했어요.
아이고. 졸업을 못한 거구나.
그때 엄마가 편찮으시기도 했고 그리고 동생이 계속 몸이 안 좋아가지고 입원을 하고 퇴원을 하고 입원을 하고 퇴원을 하고를 반복하다 보니까 학교 생활을 못하게 됐거든요.
그때.
그래서 자퇴를 했는데 그래서 중졸이 돼버렸죠.
졸업장을 못 받았구나.